차라리 이걸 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저는 이런 이런 서브 넣고서 이거 탁 쳐내는 거 여기다가 쳐내면
아니 아니 이거 랠리하다 전환.
이거예요? 일단 스텝이 잘 띄어지고 있어요.
어떻게 쉽게 하지?
그냥, 그냥 백스윙을
한번 해볼래요?
저 저는 저, 저 백핸드 거의 안 하니까 저는 네, 저는 의미가
아, 그러니까 의미가 없나?
그렇죠.
없죠.
아, 이거 어떻게 하면 잘하지?
일단 백스윙이 큰 게 일단 그 요인인 것 같거든요. 잘 안 되는 요인.
안, 돼- 아, 잘 되는 요인이라고?
안 되는 요인.
아니 안 되는
안 되는 백스윙.
너무 백.
그냥 백- 백스윙이 크면 백스윙을 다 하려 그러면 이게 밀리죠.
아,
이 거의 저 슬로우 모션으로 보면은 이런 볼 칠 때 거의 백스윙이 여기 있어요. 여기까지만 빼고서 바로 임팩트만 가요.
근데 하실 때는 거의 뭐 이렇게 하시니까 그러니까 똑같이 하시니까.
그렇죠. 완전히 이렇게까지 나오, 나온단 말이에요.
제가, 제가,
네.
응.
아, 랜덤으로.
거의 슬로우 모션 보면은 여기 여기 있을 거예요. 백스윙이. 그것도 허리만 돌려서 팔을 빼는 게 아니라.
그거, 거, 거보다도 안 빠지는 것 같아, 지금. 그냥 여기서.
네. 그렇죠. 거의 맞, 맞기 일보 직전까지 기다렸다.
아, 이거 되게 신기한데. 나는 제일 어려운데?
해보세요, 해보세요.
스텝을 일단 가볍게 뛰고 있어야 돼요. 근데 스텝, 스텝이 기본적으로 일단 묵직하시거든요. 되게 묵직하셔요. 스텝 뛰실 때.
아,
그래서 가볍게 뛰, 뛰고 있다가 바로 뛰어가서 오른발 쾅 하면서 잡을 수 있게.
스텝을 어떻게 해야 되지? 응, 응,
아이고.
아.
그래서 지금 <laughs> 지금 스윙이 여기까지 빠져 있어요.
몇 개만 더 해봐요. 제가 한번 볼게요.
예, 예.
몇 개만 더 해봐요. 확실히 늦어요, 근데.
약간 약간 밀어요.
예, 늦, 그러니까 늦으니까 밀리는 거예요. 이거 민 게 아니라 밀린 거지.
그렇죠.
예.
일단 백스윙이 일단 첫 번째고 지금 스윙이 스윙 자체가 이렇게 밀려요. 완전한 스윙을 다 하려고 하니까 그냥 임팩트만 다 여기서 멈추는 스윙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짧, 백스윙을 짧게 잡고 여기서 아까 계속 얘기하더니까 딱 잡는 거 있잖아요.
그러면은 약속하고 한번,
그 잡는 걸로 딱 잡는 걸로.
네, 주먹 쥐기.
아, 잡는 걸로 이렇게.
예. 예.
네, 주먹을 쥔다고 생각하고서 여기서 이것만 해도 회전 걸리거든요. 앞으로 나가면.
아, 이거는.
예.
그러면은, 아, 두 번 하고 한 번 약속.
네. 아,
아, 아까보단 낫다.
좀, 좀 더 잡아요. 스텝을 가볍게 뛰고 있었어야 돼.
예, 지금 걔 지금 지금 아예 안 뛰고 계세요.
스텝 가볍게.
붙어 있으세요.
더 빨리 잡아야 되나?
네, 요것만 해야 돼. 요거.
요것만? 아, 요것만.
잡기. 그냥 주먹 쥔다 생각하고.
아, 그냥 아, 주먹이 안 져져.
예.
스텝 항상 뛰고 있다가. 그렇죠. 방금 좀 괜찮아요.
아,
아까보단 낫다. 근데 스텝이 아직 거의 없어요.
아, 그래요.
예, 예. 스텝, 그러니까 뭔가 얘는 뭔가 이런 식으로 이런, 그러니까 바운스가 있었는데,
계속 뛰고 있어요.
아, 바운스가.
예, 근데 거의 그냥, 그냥 이런 느낌이에요. 얘는 약간, 약간 이런 느낌이었다면은,
계속 스텝 뛰고 있다가 오른쪽 오면 공 없이 해보세요. 이렇게 하다가 오른쪽에 오면.
아,
그렇죠. 그 스텝이 일단 자연스러워요.
예. 지금 그 정도, 그 정도 스텝이 아예 없었어요. 거의 붙어 있었어요.
그 정도만 뛰어도 솔직히 웬만한 건 다 잡을 수 있거든요. 이게 제일 중요한데 이 스텝이 오른발 가면서 하는 게
근데 그걸 하려면은 이미 뛰고 있어야 되니까, 가만히 있다가 거기서 그거 해보세요.
아,
거기서. 이상하잖아요.
그렇죠.
예.
박자가 막 맞죠.
one step으로.
그렇죠. 계속 뛰고 있다가 아 그렇죠. 그렇죠.
아, 확실히 낫네.
이런 식으로. 아 근데 방금 밀렸죠.
예.
여기서 그냥 잡아넣기만 해야 돼요.
아, 그러니까 좀 긴 거지, 이것도.
그렇죠.
예, 예. 기니까 나가지.
완전 이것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아,
이동 거리가 한 5cm 미만이어야 돼요.
아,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이, 이 정도?
야, 5cm?
괜찮은데 임팩트, 임팩트. 한 번에 탁 잡아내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주먹 쥐는 힘이 약한 거예요.
아, 이거, 그러네.
네, 한번 공 들고서 한번 해보세요. 공 들고서 이것만. 그걸 해서 여기 탁 들어오게.
위로, 위로.
최소한의 스윙으로. 그쵸? 이 느낌으로. 공 꽉 쥐면서. 그쵸?
그러니까 확실히.
공 잡아가지고 회전. 그치? 그 느낌으로.
스텝 뛰고.
스텝.
아, 아까보다 낫네.
아,
이렇게.
아,
아, 느낌이 오네, 여기서.
예, 그러니까.
안 나갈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스윙 크기 조그맣게 하는 거랑 스텝 뛰고 있는 거.
아, 두 번만 더. 아, 너무 길었다,
어,
아니야, 아니야. 커서,
길었다.
너무 길어.
커서. 이것도
아,
컸어요, 컸어.
컸어요.
그죠. 아, 아, 연습하면 될 것 같아.
그치, 그치, 그치. 아, 아, 5분 만에.
어.